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요나서 삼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고요. 하나님께서 요나를 니느웨로 다시 파송하시고 보내시는 장면입니다. 하나님은 요나를 물고기 뱃속에서 삼 일 삼 야를 있게 하시고 그 속에서 자신을 발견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이키는 기회를 주신 다음에 물고기에게 명해서 요나를 육지에 토해내게 하신 다음에 오늘 본문에서 보면 하나님이 다시 요나를 부르시고 사역의 현장으로 니느웨로 파송하시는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삼 장 일 절과 이 절에서 물고기 뱃속에서 나온 이후에 하나님께서 다시 요나를 부르시고 파송하시는 장면입니다. 일 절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이 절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네게 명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하신지라. 첫 번째 명령을 받은 요나는 자신의 생각과 민족주의에 빠져서 의도적으로 하나님의 절대적인 명령에 불복종했었고, 그로 인해서 요나는 큰 대풍을 만나 다시 제갈길로 오면서 그 과정에서 물고기 뱃속에서 삼 일을 지냈고, 이제 삼 일 이후에 하나님께서 그를 다시 사역의 현장으로 파송하시는 장면입니다. 일 절에서 두 번째로 임하셨다. 그 말은 하나님이 다시 요나에게 기회를 주셨다는 말씀입니다. 삼 장 삼 절부터 구 절에서는 두 번째 부름받은 요나가 이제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니느웨 백성들에게 선포하는 장면, 그리고 그 결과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삼 절 요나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나서 니느웨로 가니라. 니느웨는 사흘 동안 걸을 만큼 하나님 앞에 큰 성읍이더라. 사 절 요나가 그 성읍에 들어가서 하루 동안 다니며 외쳐 이르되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하였더니, 오 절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높고 낮은 자를 막론하고 굵은 베옷을 입은지라. 육 절입니다. 그 일이 니느웨 왕에게 들리매 왕이 보좌에서 일어나 왕복을 벗고 굵은 베옷을 입고 제 우에 앉으니라. 칠 절 왕과 그의 대신들이 조서를 내려 니느웨에 선포하여 이르되 사람이나 짐승이나 소떼나 양떼나 아무것도 입에 대지 말지니 곧 먹지도 말 것이요 물도 마시지 말 것이며. 팔 절입니다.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다 굵은 베옷을 입을 것이요 힘써 하나님께 부르짖을 것이며 각기 악한 길과 손으로 행한 강포에서 떠날 것이다. 구 절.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시고 그 진노를 그치사 우리가 멸망하지 않게 하시리라. 그렇지 않을 줄을 누가 알겠느냐 한지라. 요나의 생각과는 전혀 다르게 요나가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니느웨 사람들에게 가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선포했을 때에 의외의 반응이 일어났습니다. 왕을 비롯해서 심지어는 짐승까지 금식을 선포하고 돌이키는 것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모습을 보시고 그들에게 재앙 내리지 않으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요나의 생각과는 전혀 다른 반응이 일어나게 된 거죠. 삼 장 십 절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하고 돌이키는 니느웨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은혜를 베푸셨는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십 절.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니느웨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재앙을 내리시려고 하셨지만 그들이 돌이켜 하나님께로 오는 것을 보고 하나님은 그 재앙을 거두셨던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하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의 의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알게 되었습니다. 니느웨 사람들, 즉 앗수르 백성들은 본래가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혔던 그런 원수 같은 민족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요나를 통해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게 하셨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들이 회개했을 때에 하나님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지 않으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모든 민족, 모든 백성이 말씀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해서 구원에 이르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의인을 부르러 오신 것이 아니고요, 죄인을 불러 회개케 하고 예수님을 영접해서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함이라고 예수님께서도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안목으로 사람들을 평가하거나 구분해서는 안 됩니다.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어야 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회개하고 돌이킴으로써 구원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듣든지 아니 듣든지 또 모든 사람들에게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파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스스로가 우리의 생각으로 또 우리의 어떤 감정으로 우리가 사람들을 구분하거나 혹은 제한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겠죠. 우리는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이 다 주께로 돌아오기를 지금도 원하고 계시는 겁니다. 오늘도 만나는 사람들에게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듣든지 아니 듣든지 복음을 전하는 우리의 사명을 감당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비록 앗수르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했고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히는 사람들이었지만 하나님 그들에게조차도 생명의 복음이 증거되기를 원하여 요나를 파송하셨고 요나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을 때에 그들이 회개하고 돌이키고 하나님 그들에게 은혜 주신 것을 상고했습니다. 모든 민족, 모든 백성, 모든 열방이 다 하나님을 섬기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스스로 제한하지 말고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